호기롭게 개업을 도전했지만 막상 개업을 시작하고 나니까 정말 너무 앞이 깜깜한 거예요. 의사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일을 하는 한 근로자가 아닌 사업체를 이끌어가고 대표님들과 어떤 의사소통을 하는 그런 마인드셋을 가지게 하는데 되게 특화된 강의라고 생각이 들었고요. 특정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소요되는 시간이 제가 생각하는 적당치보다 너무 과하게 소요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효용성도 좀 배우고 싶고 앞선 발자취를 걸었던 선배님들의 인사이트도 좀 배우고 싶어서 신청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 의사결정하는 패턴이나 거래처 사장님들을 대하는 방식이나 이런 실무적인 부분도 있지만 세무사나 회계사라는 직업을 본인 스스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관점을 가지고 변화하는 세태에 반응을 해야 되는지 일을 하면서 그런 것들을 고민해 볼 기회가 거의 없거든요. 그런 것들을 심도 있게 고민하는 게 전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. 세무사든 회계사든 얽매여 있지 않고 목표가 있으신 분들이면은 개업하는 시기에 관계없이 충분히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도 있고 뭐 어디 가서 쉽게 얻지 못할 소중한 인적 네트워크도 얻을 수 있고 개업을 한 사람만 굳이 듣기보다는 앞으로 그런 목표가 먼 미래에 있다고 한 사람들도 다 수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무턱대고 강의에 따라가기보다는 제가 궁금했던 점을 좀 더 어필할 수 있는 리스트로 어느 정도 작성해 오셔서 쉬는 시간이나 아니면 강의가 끝나고 난 다음에 off the record 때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걸 준비를 잘 많이 못 해가지고 항상 강의 끝나고 집에 가는 버스 탈 때 생각이 나거든요. 그래서 좀 미리 준비해 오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